왕의 징표를 찾기 위한 극한 여정. 우리는 낚시왕 깽글라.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낚시를 하는 그 도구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교관님, 배우는 사람들이 싸가지 없이, 예, 배울 땐 무릎 꿇고 배워야 되는데 기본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상구 씨는 인격이 이제 아주 잘 갖춰지신 분이라 그러는데 세 분은 조금 레벨이 조금 낮네요.
건방집니다. 좀.
아, 그렇습니까?
낚시를 시작하면 그렇게 안 줘야지, 이 사람이.
아니, 그걸 사전에 좀 알려주시지. <laughs> 왜 혼자 하시고.
갑자기 시바이가 생각나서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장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그 낚싯대입니다. 이 낚싯대는 그 붕어를 잡았었을 때 대탄성으로, 힘으로 붕어를 끄집어 오는 게 아니고, 힘으로 붕어 이끌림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대탄성으로 붕어를 잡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낚싯대입니다. 이 낚싯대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낚싯대 그 길이가 다 다르거든요. 그 사항에 따라서 길이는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낚시 원줄이 되겠습니다.
원줄.
원줄. 그 다음에 원줄 밑에 이제 붕어를 잡아내기 위해서 낚시 바늘을 묶어놓은 목줄. 그 다음에 그 밑에 붕어의 이끌림을 시키는 바늘이 되겠죠. 바늘의 크기는 그 1호에서부터 12호까지 바늘의 크기는 다 다른데요. 그날 그날 그 붕어들의 활성도나 먹이 그 낚시 기법 방법에 따라서 바늘의 크기는 달라집니다. 목줄하고 원줄에 대해서 왜 목줄은 이렇게 쓰고 원줄은 이 줄을 쓰는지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굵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맞아.
그렇죠.
예.
이곳 그 붕어들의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사용하는 원줄은 1호줄입니다. 목줄은 0.45에서 0.55 목줄을 씁니다. 반비례 쓰죠. 바늘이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바늘이 두 개 있습니다.
원줄은 좀 굵고 목줄은 좀 가늘게 되어 있습니다. 원줄이 굵으면 굵을수록 대류의 영향도 더 받고 찌의 움직임이 약간 둔화되기 때문에 아주 소프트하고 가는 원줄과 목줄을 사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보면 이 찌가 다 달려 있을 겁니다. 오늘 사용하는 이 찌는 여러분들이 그 레이더나 물속 사항을 이 찌로만이 다 읽어줄 수 있는 겁니다. 붕어들이 와서 먹이 근처에서 회유를 하거나 밥을 주위에서 건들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아니면 중간에서 붕어들이 먹이를 건들면 찌가 먼짓거리든, 아, 붕어가 지금 내 자리에 들어왔구나, 그 다음에 얘네들이 밥을 건들고 있구나, 물살을 일으키고 있구나, 이런 모든 행동은 이 찌가 전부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안테나네, 안테나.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그 집중력 이야기 했었죠?
네.
집중력을 가지고 찌를 바라보게 되면 물속 상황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찌를 여러분들 그 맞추는 그 찌의 부력을 맞추는 거는 밑에 봉돌이 달려 있습니다.
아, 나 이제 공돌도 알아요, 선배님.
편납이라고 그러죠. 편납이 달려 있는데요. 이 편납을 가지고 찌에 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봉돌이야. 뭐를 이제 배우기는 하는데 좀 반만 주워 들었네.
여러분들 그 낚싯대를 올려놓을 수 있는 받침대죠. 받침대. 그 다음에 받침대를 물려놓을 수 있는 뒤에 있는 게 클램프라는 겁니다.
클램프.
그 다음에 앞에 낚싯대를 올려놓는 주걱이 있죠. 그게 이제 앞주걱이죠.
앞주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붕어를 잡았을 때 이 뜰채를 이용해서 붕어를 뜨게 되거든요.
Y자대.
그 다음에 옆에 떡밥 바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는 물바가지고요. 이 정도를 가지고 오늘 이제 그 여러분들이 낚시를 할 건데요. 이 캐스팅을 할 때는 낚싯대를 45도 각도에서 낚싯대 탄성으로 이게 캐스팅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으면 나갑니다, 이게.
아, 이렇게 미는 거구나.
자, 한번 해보세요.
해봐요.
자, 던져보세요.
걸릴까봐 또 걸릴까.
바로 꺼내면 걸리지 않습니다. 45도 각도에서 그대로 밀어서.
하고.
뭐야?
아, 완벽하게 익혔습니다.
이게 쉽다고? 이게 원고야 어려운 게 뭔지 알아?
뭡니까?
자,
이게 밑에 밑밥이 쌓이려면 한 자리 똑같은 자리 계속 던져야 돼.
아.
똑같은 자리에 계속 던지는 게.
다시 한번 해보세요. 들어서 그대로 밀어서.
아, 이게 그냥 이렇게 밀어 던지는 게 쉽지가 않아.
어우, 좋아요. 다 캐스팅 다 잘하시는데.
45도 각도로.
어허이, 걸렸네.
오우, 좋습니다.
어허이.
오우, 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뺐다, 뺐다. 선생님, 제 거는 좀 줄이 길지 않아요?
아니, 세운 상태로. 길지 않아요.
아, 원래 이랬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낚싯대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우세요. 여기에서 그냥 그대로 밀면 나갑니다.
아우, 스무스하다.
자, 여기 바라보세요. 낚싯대를 45도 각도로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낚싯대를 앞으로 밀으면서 왼쪽에 잡은 손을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면서. 어우, 좋아요. 어우, 좋습니다. 캐스팅 하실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밥을 만들어서 집어 넣어야 붕어가 잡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저쪽 자리에서 밥을 개는 걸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여러분이 사용하실 떡밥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떡밥은 포테이토를, 그러니까 감자를 가지고 만드는 떡밥입니다.
와, 감자로.
감자로. 그 다음에 이 떡밥은 밀의 글루텐 성분 아시죠?
네.
밀에서 추출한 글루텐입니다. 그래서 이 포테이토와 글루텐 두 가지를 오늘 혼합을 해서 밥을 만들어서 낚시를 하실 건데요. 아마 이 두 가지 밥으로 낚시를 한다면 좋은 조과가 만들어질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이 밥들은 전체적으로 다 공통적인 바닥에서 바닥 낚시를 하시기 때문에 이 밥들을 만들어 놓으면 밥이 부풀어 오르는 밥들입니다. 대신에 이제 밥이 내려가는 중간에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밥이 풀어지겠죠. 그래서 위에 쪽이나 중간 쪽에 있는 붕어들이 이 밥을 따라서 바닥 쪽으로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 이 글루텐 같은 경우는 글루텐 성분이 가지고 있는 이 성분 자체가 약간 부풀기만 하지 확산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밥은 약간 확산성이 있는 밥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두 가지 밥은 확산성이 약간 있는 밥이고, 나머지 여기 있는 밥들은 부풀면서 붕어한테 어필을 하는 밥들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이따가 골드로 살 때 분명히, 그지?
맞아요. 그쵸, 그쵸.
뭐 너는 뭐 확실성이 있는 걸 선택할 거냐, 아니면 뭐 이렇게 잘 부푸는 걸 글루텐 이런 거 선택할 거냐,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생각 잘해야겠다.
근데 이제 이 두 가지, 이 밥도 이제 글루텐 밥인데요. 여기하고 거의 같은 성질을 가진 글루텐 밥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잠시 후에 원하시는 떡밥을 말씀을 하시면 여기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시는 겁니까 그냥?
골드로 구매하는 겁니까?
골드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아, 다 구매구나.
역시 오늘도.
질문 있습니다. 그러면 글루텐이나 떡밥이나 떡밥을 개는 것도 개주십니까? 골드로 구매를 하면?
개는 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브랜딩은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떡밥이 이렇게 다양하게 왜 이렇게 해놨냐면 밥의 성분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성분에 따라서 조과도 차이가 있을 겁니다.
요리조리 숑숑 이리저리 슝슝 아무나 잡혀라 나는 낚시왕.
아까 고기가 한 마리당 몇 골드라 그랬죠? 잡으면?
한 마리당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5골드 드릴 생각입니다.
한 마리당이요?
예.
그러면은 40 투자해갖고 본전 치려면 8 본전이고 그 이상으로 잡아야 돈을 버는 거네.
8마리 잡아야 본전이야. 그러니까 오늘도 출연료는 털리고 시작하는 거네.
여러분 이제 자, 이 떡밥은 물을 조금 더 혼합을 하면, 더 많이 혼합을 하면 풀림도 더 빨리 나올 수 있고 그런 그 노하우가 있거든요.
아, 비율이 있겠다, 비율.
저 돈
그렇죠.
섞는 비율.
주고도 못 산다.
네. 근데 여러분한테 사용을 처음에 이렇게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기본적인 걸 가르쳐 드립니다. 거기에서 더 추가를 더 원하시고 더 이제 질문을 하시기 원하면 그때는 이제 더 골드를 더 추가를 하셔야 될 겁니다.
5골드 하겠습니다. 5골드에 정확한 배합과 정확한 블렌딩, 그 다음에 이렇게 떡밥을 다는 법부터 운용술까지.
근데 저희 오늘은 여기 있는 골드 들고 가요. 오늘은. 앞에 놨길래.
그거 보시고 위안이나 삼으시라고 반짝.
아, 정말. <laughs> 어차피 다 털릴 거.
아, 이거 기본으로 사야 되나? 오늘은 1등 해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떡밥을 1등부터 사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제가 한 가지 아까 저희 다른 저기요, 지금 이제 아니 비밀 얘기하고 있으니까 잠깐만 나가주세요.
아니, 줄 서도 된대요. 그러니까, 예.
지금
아니요, 들어와 주세요. 비밀 이야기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제가 아니 살 거예요.
아직도 안 샀어?
이제 살 건데
아니, 기본만 사시다면서 무슨 확장성이
일단은
맞아, 뭐, 오래 걸려요, 이렇게.
어쩌고, 확장성이 어쩌고 막 이러시던데?
우리 또 교관님 얼굴이 들어와 있는 게 어? 지금 낚시를 3박 4일 동안 하신 분인데 이걸 모르시겠습니까? 얼마만큼 낚시를 해보고 직접 만드시는데 참여를 하셨겠습니까? 네? 이거는 당연히 일단은 기본 무조건. 네? 요거를 하나 사고요. 친환경 프리미엄 글루텐, 딸기 글루텐 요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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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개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 봉다리째 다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어?
어?
아, 이걸로 조금씩 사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충분해, 그래도 충분해.
하기사 저거 너무 많다 싶긴 했어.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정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양에 맞춰드리는 겁니다. 절대 소분해서 파는 게 아니고 정량에 맞춰드리는 겁니다.
이게 200cc입니다.
아, 예. 정량이 딱 있구나.
아,
200cc를 이렇게 딱 붓고,
200cc.
거기에 딸기,
예.
먹으면 안 돼요?
하고,
먹으면 먹어도 된대요. 이미 좀 이상하게 된 사람은 좀 먹어도 돼요.
딸기향 되게 좋아하는데.
딸기가 한 봉을 이제
예.
얼굴로.
얼굴에 다 날라와.
<laughs> 지금 다 제 바람으로 잘 흘리신 것 같은데요.
먹은 것 같은데, 살짝.
딸기 향이 좋죠.
네.
잘 휘저어주시면 이게 고루 잘 섞이겠죠.
아.
그러니까 바늘이 두 개던데, 두 개 다 똑같이 이걸로 같이 다녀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물을 한 컵 줘보세요.
한 컵이요?
네.
와, 물 보니까 빨개졌어.
대강 한 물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서.
충성, 병장, 조, 유, 호, 동물소, 이거, 호, 둘.
네, 고르십시오. 어느 걸 원하십니까?
저는, 이 자리, 제 자리와 이 날씨와 이 시간대 가장 어울리는 조합을 하고 싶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떡밥이 좀 비싼 걸 사용하셔야 돼요.
비싼 걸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 포테이토하고
예, 이건 베이스로 깔고요.
사실은 딸기 글루텐보다도 여기서 잘 먹히는 거는 이 바닐라입니다.
난 원래 바닐라 살라 그랬는데.
아.
아, 딸기는 저도 별로였어요. 바닐라 좋아합니다.
딸기는 저 힘들군요.
바보입니다, 바보.
바보야, 바보.
아니, 붕어가 좋아하는 걸 사야지 자기가 좋아하는 걸 샀어.
맞아.
우와, 좋아하는 거 자기 지가 먹으려고.
자기 취향으로 샀어.
아유, 바보야, 바보. 저는 왜 그 작은 컵으로 해주시나요?
물어봐야지. 항상 모를 땐 물어봐야 돼요.
큰 컵 한 것보다도 작은 컵 두 컵이 좋습니다.
이거 작은 컵 아니잖아요. 예. 아이고!
<laughs> 대강 한 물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
작은 컵 두 컵.
아까워, 이런 거 다.
그러면 같은 200cc가 됩니다.
넣어주세요, 이런 거.
아.
그렇죠?
그다음.
오이, 다 따가지 마, 따가지 마, 따가지 마.
이 바닐라하고 포테이토하고 궁합이 좋습니다.
바닐라와 포테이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른 거 추가로 구매를 하실 의향은?
아직 의향은 없습니다. 이거 20골드 아닙니까, 저?
아, 네.
두 개? 감독님, 20골드. 네, 맞습니다.
아니, 내 걸 컨닝하면 어떡해.
골드. 저 원래 바닐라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계속 있으니까는 좋은 정보들이 하나씩 하나씩 더 나오네요.
나오네, 나오네. 이거 지금 저 두 개 있는 겁니까?
두 개입니다.
오늘 하나도 못 잡아라.
하나는 거 아닙니까?
네.
하나는 거 아닙니까?
두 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많이 넣다 해서 좋은 게 하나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잘 드셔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루.
프로님, 저는 사실은 팀 내 계속 꼴찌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아끼면 안 될 것 같고, 좋은 거 있으면은 그냥 돈을 골드를 다 드릴 테니까 저는 떡밥을 좀 좋게 좀 해주세요.
네. 오케이. 그럼 베스트로.
베스트로.
오늘 베스트로.
예, 베스트. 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케이. 네.
자존심이 걸려있기 때문에.
베스트입니다, 오늘. 옆에 이 떡밥이 아주 안 좋은 떡밥이에요.
안 좋은 거예요?
이건 못 쓰는 떡밥인데, 예, 이 떡밥 안 좋고 제일 좋은 걸로.
아, 새 갖고 오셨구나. 네.
아니 뭐 어째 잠깐만 얘기하고
일단은
아, 일단 선배님 똑같은 거.
상군님 5골드 마이너스.
아니 왜 마이너스예요 이런 거.
제일 오늘 좋은 포테이토.
네. 네, 일단.
이게 안 들어가면 안 먹습니다, 붕어들이. 네.
아, 기본은 이걸 갖고 있는데 여기서 향을 추가했구나.
네. 그 다음에 오늘 조금 무리해서 많이 쓰신다고 그러니까 조금 확산성이 들어간
네. 네네.
얘가 들어가면 붕어가 집어력이 뛰어납니다. 얘는 섬유질이 아주 강한,
역시 앵그레
애입니다.
섬유질이요.
네. 그래서,
참, 이 물고기들 붕어도 웃긴 게 이런 향과 취향이 있네요.
네. 그렇죠.
그냥 막 준다고 먹는 게 아니구나.
근데 얘는 잔분이 바늘에 많이 붙어있는 섬유질이 있는 애.
끝인가요? 아, 또.
동시에 부어서
그래서 궁궐바닥으로.
많이 넣는데요?
그죠?
이렇게 해놓으면
형님 물 이렇게 많이 넣어?
네.
물을 얘네가 이제 한 5분 정도 놔두면 이렇게 이제 가만 놔두고 5분 정도 이렇게 이제 놔두면 물을 전부 다 흡수를 합니다.
그만 저으세요.
아,
이거 치대면 안 되고
그만하세요.
팍팍.
그만하세요.
쫀득해요.
나중에 이놈을 물을 전부 다 흡수를 하고 나면 이대로 뒤집어서 치대면 안 되고 휘적거리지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칼국수 뽑듯이 밀가루 반죽을. 골드 까셔야겠습니다, 감독님. 아, 네. 네네.
물을 전부 다 한 5분 있으면 물을 다 흡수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만하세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감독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해를 못하니까 걱정하는 거예요.
물을 엄청 많이 넣네.
자, 지금부터 궁금하신 점 30분 동안, 지금 딱 11시거든요. 30분 동안 감을 익히시면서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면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개인과에.
떡밥을 껴본 적이 없습니다.
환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
동그랗게요?
네. 배추알보다 좀 작게.
네.
환을 만들으셨죠?
몇 개요?
두 개. 두 알씩 만들어 주세요, 환을.
바늘을 오른손으로 잡는 거죠, 선생님?
네.
네.
떡밥 위에 바늘을 그대로 올리고
네.
꼽아버리세요. 꼽아 넣어주세요.
꼽아서 그냥 넣으면 되나요?
네, 가운데. 그리고 위에 귀 부분을 잘 눌러주세요. 위에서 바늘을 이렇게 꽂고
네네.
꼽아서 밑으로 한가운데다 넣고 귀 부분을 잘 이렇게 눌러주세요.
잘했다, 원구야.
오, 됐습니다. 됐습니다.
두 바늘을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던졌습니다. 연습.
네, 감사합니다.
교관님, 마지막에 왜 그 물에다 대고 짝짝짝 하고 이렇게 놓으세요?
아, 낚시 줄을 물에 가라앉히기 위한 방법으로 그렇습니다.
올라왔다.
자, 그럼 다시 밥을 꺼내서 다시 달아 넣어서요.
올라올 때 땡기는 거죠.
아니, 올라오면 밥이 이제 풀어졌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올라오는군요. 가벼워서.
밥이 그렇게 크면 안 돼. 난 이 밤알만하게 하라고 한 적이 없어.
완전 조그맣게 해야 되네.
막대 사탕만큼 해야 돼, 크게.
좀 크기만큼.
어? 작은데, 지금.
이렇게 해서 항상 들어가는 자리에다 이렇게 던져 넣으면 되겠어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또 들어가고 나면 바로 또 만들어.
네.
처음에는 이거보다 밥이 약간 커도 괜찮은데,
아, 계속 만들어놔야 되는구나. 네. 와, 저렇게 알아서 쓰는구나. 내 거는 왜 이렇게 찌가 누워있나 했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밥의 무게로 찌가 이제 내려앉아요, 이렇게.
기다리면 쓰는. 네네네, 네네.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한 조금 빠른 템포로 해서 밥이 한 10번 정도 들어가면 이 밥이 바닥에 다 풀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 거기로 이제 붕어들이 모여들게 돼 있어요. 집어 이렇게 하면 붕어들이 와서 밥 근처에서, 얘네들은 밥이 들어가면 우리가 닭 모이를 주면 닭들이 많이, 그래서 이제 붕어가 많이 모여야 돼.
모이듯이. 그렇죠.
두 마리보다는 10마리가 더 좋고, 그럼 서로 먹이 경쟁이 생겨, 얘네들도.
아.
근데 지금은 어찌됐건 계속 밀어줘야 되는 상황이죠.
밥을 계속 이렇게 해서 좀 어느 정도 밥이 바닥에 있어야 붕어들이 들어와서 먹이 경쟁이 생기고 붕어를 집어하는 시간이죠.
네.
지금은 이제 초기에는.
아, 좀 밑밥을 깔아놔야겠네.
그렇지, 그렇지.
이래서 밑밥이구나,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5번 정도만 더 달아서 더 계속 들랑달랑 해주세요.
네네네. 네네.
상구 씨는 평소에 낚시를 많이 했잖아요.
아니, 저 대낚시는 뭐 어렸을 때 보고 안 가서 잘 모릅니다. 네.
좋아요. 상구 씨는 낚시, 붕어가 들어와 있네.
네네.
지금 움찔움찔 했잖아요. 붕어 와서 먹이를 건드렸다는 신호예요. 지금 봐봐, 꿈찔꿈찔하죠, 여기. 꿈찔꿈찔하죠. 와서 붕어들이 지금 먹이를 건들고 먹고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밥이 지금 단단한 밥은, 돌덩어리 같은 밥은 이물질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이 밥은 빨리 못 먹어요. 그래서 이런 때는 이따 골드를 한 20골드만 더 쓰시죠. 그러면 여기 내 노하우를, 내 좋은 노하우를 가르쳐 줄 건데.
아니, 무료 교육 오셨잖아요.
아니, 싫으면 놔두고 알아서 해, 그럼.
이거는 무조건 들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짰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그냥 가? 아니, 가라면 가고.
10골드 가시죠.
10골드 그래, 좋다. 10골드. 아, 이거 반이 이게.
10골드에 지금 뭐 해주신다 그랬죠?
노하우를 다 주신대.
10골드 쓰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여기에 물에 손을 이렇게 넣으세요.
예. 네. 네.
그러면 이게 손물이 이제 이게 손물이라고 그래요.
네.
촉촉한 걸 손물을 갖다 여기다 이렇게 하면 밥이 단단했던 밥에 물이 이렇게 이제 첨가가 되잖아요.
물. 네.
그러면 이 밥이 부드러운 밥이 돼요. 이 밥이.
네.
자, 그러면 상구 씨가 이렇게 만들어 놨던 밥하고 이 밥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제 이 낚시를 할 때는 손물을 간을 잘 맞춰야 붕어가 먹게끔 만들어줘야지, 인위적으로 우리가 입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걔네들이 와서 먹고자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자, 이 밥하고 이 밥하고 한번 만져보세요.
먹기 좋게. 그러네요.
어떠세요?
여기 좀 잘,
전혀 딴 나라 밥이죠?
네, 아예 다르네요.
그렇죠. 그러면,
잡은 줄 알았어.
아, 이거 10골드 가지고 이 밥 그 사이즈까지 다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원래는 무료 교육이었다고요.
아, 무료 교육이었어요.
왜 그렇게 욕심이 많으세요, 영감님.
자, 그럼 여기에 사이즈는, 자, 이 사이즈. 그래야
제가 생각해보면 크네요.
이것도 챔질할 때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밀어치면 돼요. 살짝.
밀어서.
네.
바늘이 떡밥 한가운데 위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귀 부분을 쫙 눌러주고,
네.
바닥 걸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선배님이
초기에 한 열대 번은 밥이 계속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아이고.
혹시 낚시를 3박 4일 정도 배우신 분이 딱 그 떡밥을 만지는 손놀림이 다르십니다.
거의
찌가 이렇게 내려갈 때 찌가 멈춤.
네. 바로 이제 위에서부터
이러니 찌가 가만히 그대로 있지. 어쩐지 찌가 너무 계속 그대로 있더라. 이게 안 끊어져.